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플래너입니다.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니고 주정근 중개사님이 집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어디에 있는 어떤 집을 안내해 주실 거죠?
네, 오늘은 이제 동백에 위치한 입지가 상당히 좋은 단독주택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이 용인 전원주택의 분양가는 어떻게 되죠?
네, 이곳의 분양가는 7억 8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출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네, 대출은 이제 50%에서 60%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실입주금이
안산으로 하게 되면은 한 대략, 그죠.
여기가 50%면 4억까지 나와서 한 3억 8천에서 3억 5천 있으면은 이사가 가능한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면적은
네, 이곳의 대지 면적은 100평이고요. 이제 건축 면적은 53평을 사용을 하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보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난방비 걱정을 많이 하는데 여기 난방은
네, 이곳의 이제 난방은 도시가스다 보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아파트랑 사용하시는 것만큼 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이 있는 분도 많더라고요. 이제 층간소음 때문에 나오시는 분들. 학교는 여기 거리가 어떻게 나요?
네, 이곳의 이제 학교는 정확하게 초등학교는 700m, 이제 중학교는 800m, 고등학교는 한 1.2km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초, 중까지는 걸어가고 고등학교는 좀 그리고 이제 교통도 궁금합니다.
도보로는 가능하고 고등학생은 자전거 하는. 이곳에 이제 교통편은 역까지 한 1.5km 떨어져 있어서 도보로 가시게 되면은 15분 정도 걸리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한 13분 나오더라고요. 걸음걸이 차이가 다 있기 때문에 13분에서 한 15분이면은 경전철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15분, 네. 네, 맞습니다.
에버라인.
네, 에버라인으로 기흥역까지는 한 번에 가실 수가 있어요.
이제부터 주정근 중개사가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주차장 공간은 지금 정면에 보시는 이곳인데 현재는 이렇게 야외 주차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고객분이 원하시면은 지하 벙커 주차장 식으로 설치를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잠시만요. 그 지하 벙커는 아니고 요겁니다. 요거. 그쵸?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원하시면은.
그쵸, 원하시면은 추가 비용 없이 만들어 주십니다.
다 원하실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공간은 남성분들이 다 원하시기는 하더라고요.
네. 내 차는 소중하니까.
그죠.
네.
여기는 이제 일렬로 충분히 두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두 대. 이제 어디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이제 좌측으로 도보로 이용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이쪽이 메인 출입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바로 마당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은 전실 공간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고 거실에서 마당 공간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전실이 여기는 지하로 들어가죠?
네, 이곳은 이제 지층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신발 수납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총 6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외출을 하시기 전에 용모를 확인할 수 있는 전실 거울까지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laughs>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에다가 약간 벤치 의자 같은 거 하나 추가로 설치를 하셔서 여성분들 구두 신으실 때 사용을 하시면은 적합하실 것 같아요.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벤치 의자 하나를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실 공간 옆쪽으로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연동 포켓도어네요. 그 안으로 쏙 들어가나?
네, 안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요. 네, 이렇게 쏙 들어가는 중문 뒤쪽으로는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은 자그마한 계단 및 공간을 활용을 한 창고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공간이니까 이런 환기창을 확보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제가 이 계단을 통해서 거실과 주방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1층에 준비가 되어 있는 거실과 주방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다면 줄눈 시공이 되어 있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는 어디예요?
네, 소파 자리는 지금 이쪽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반대편이
TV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리.
네, 콘센트는 양 옆에 있기 때문에 취향대로 배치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곳에다가 TV를 설치를 하시고 여기다가 소파를 설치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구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지금 비어 있는데 이거는 직접 설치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시공이 되어 있지 않고요. 입주하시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시공이 들어갈 예정에 있습니다.
비용은 발생 안 하는 거죠?
네, 추가 비용 전혀 없이 설치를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네, 이제 거실 뒤쪽에 있는 주방 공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근데 여기 식탁 자리는 어디 있어요? 지금 아일랜드만 있는데?
이곳의 식탁 자리는 바로 거실 옆쪽에 크게 다이닝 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이닝 룸이 상당히 넓어서 충분히 6인용도 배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큰 창이 있기 때문에 뭐 채광이라든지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집은 향이 어떻게 돼요?
이곳의 향은 이제 남서향으로 배치가 된 집입니다.
여기 뒤쪽은 이렇게 유리로 선반을 만들어 놓으셨네.
네, 여기다가 뭐 가족분들 술 같은 거, <laughs> 네, 와인 같은 거, 네.
사진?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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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사진 얘기하는 소품 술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네, 이렇게 이제 다이닝 룸 뒤쪽으로는 게스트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 게스트 화장실은 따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없고요. 네, 가볍게 용변을 보는 정도로만 사용을 하시면 적합하시고, 아, 당연히 네, 이렇게 세면대 공간도 있고요.
손을 안 씻으세요?
지금 이 뒤쪽으로는 환기창 하나와 환풍기까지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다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습하진 않겠어요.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아, 네, 전혀 이제 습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방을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곳의 주방은 한샘 제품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쉬운 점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용도실에다가 추가적으로 뭐 김치 냉장고를 수납을 하시면 되고요.
옵션을 좀 설명해 주세요. 주방에 있는.
네, 주방 이제 옵션은 이쪽에 사각 싱크볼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압 좀 체크해 주시겠어요?
요즘에 수압은 다 괜찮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3구 쿡탑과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밑쪽으로는 광파 오븐까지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에 이제 다용도실인가요?
네, 주방 뒤쪽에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살짝 조금 애매합니다. 네, 이렇게 약간 세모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이거는 좀 호불호가 상당히 있을 것 같아요.
대신 넓긴 넓네요.
아, 네, 상당히 넓습니다. 콘센트도 양쪽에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냉장고 배치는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창은 뭔가요?
네, 이 창의 용도는 다용도실에서 마당으로 출입을 할 수 있는 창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거실을 통해서 마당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전 마당이 항상 가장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마당을 나왔는데요. 제가 마당을 안내를 도와드리기 전에 외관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1층은 포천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2, 3층은 스타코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마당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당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잔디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 이렇게 부동수전 하나와 이 사이드 쪽으로는 이렇게 예쁜 조경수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완벽한 숲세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상당히, 지금 들리세요? 이 새소리? <laughs> 네, 이 새소리?
저 무슨 새인가요?
참새 아닐까요? 제가 알고 있는 새는 참새밖에 없어서.
참새. 네. 근데 여기 전망이 도심 속 단독주택이라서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앞집이 한 반 정도 보이는데 저 측면 쪽으로는 그래도 앞이 보이나요?
네, 이 측면 쪽으로는 전망이 그래도 확보가 되어 있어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 도심 속 단독주택은 단지형 특히나, 그쵸?
네, 맞습니다. 단지형은
전망이 막 엄청 좋은 데는 없더라고요.
이 정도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훌륭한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 이렇게, 네, 그렇죠.
개인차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네, 이렇게 이제 실내 공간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1층 공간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남은 방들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2층의 구성은 세탁실 하나와 방 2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희는 동선상 세탁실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세탁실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 어쩐지 배관이 없더라고요. 저는 중개사님이 왜 세탁기 자리 얘기 안 하나 했더니, 아, 이렇게 2층에 있었구나. 근데 건조기 놓으려면 이거, 그쵸?
네, 이거는 떼셔서 위아래로 아마 배치를 하셔야 될 거예요.
떼야 되죠. 이제 어디를 안내해 주실 건가요?
네, 이제 가장 먼저 좌측에 확보가 되어 있는 방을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여긴 작은 방이죠?
네, 이곳은 이제 작은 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창은 이렇게 양 옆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2층은 저희가 불이 이렇게 나가서 살짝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간 게 아니라 어디서 켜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찾아도.
<laughs> 맞아요.
시스템 에어컨이 없네요.
네, 이 방에는 따로 뭐 스탠드형 에어컨이라든지 벽걸이형 에어컨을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1층과 다르게 이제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뭐예요? 벽은 당연히 실크벽지?
네, 벽은 당연히 실크 벽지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각 방마다 개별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귀뚜라미 제품.
네, 귀뚜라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뒤쪽에 있는 안방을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여기가 마스터존.
네, 여기가 마스터룸 공간이고요. 아, 제가 마스터룸 공간 안내해드리기 전에 땀 좀 잠깐 <laughs> 땀 좀.
네, 땀 좀 닦으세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안방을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 자재는 보셨던 방과 동일하고요. 이제 바닥은 강마루, 이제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곳 방은 이렇게 따로 시스템 에어컨 하나가 설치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그럼 총 2대?
네, 이곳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이제 거실과 안방에 하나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게 좀 아쉽네요.
아, 네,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제 저희가 이제 안방 욕실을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여기 욕조가 딸려있네요. 부부욕실에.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환기창, 세면대랑 수납가구 전부 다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무슨 공간인가요?
네, 이곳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아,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짜져 있고요.
분양가 포함이죠?
아니요. 기본 옵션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분양가에 포함.
아, <laughs> 네, 맞아요.
그게 그 말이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긴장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이제,
저 앞쪽에 또 뭐가 있어요.
네, 이 앞쪽 공간에는 따로 마스터 룸에서 나갈 수 있는 자그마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아, 이거 테라스라고 하면 욕먹어요. 네. <laughs> 베란다입니다. 제가 나갔다 올게요. 2층도 이제 다 본 거죠?
네, 이렇게 이제 2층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3층 올라가기 전에 이쪽에. 네. <laughs> 네, 네.
안방에서 손님 왔을 때 열어줄 수 있게. 이거 없는 데도 있더라고요. 어떤 현장은.
아, 네, 이게 없는 데도 많고 아니면 그냥 2층 그 복도에 설치가 되어 있는 곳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올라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3층으로. 다 왔습니다. 힘내십시오, 중개사님. 화이팅!
네, 3층의 구성은 무려 방이 3개나 있으면서 공용 욕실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도 저희가 동선상 공용 욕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이거 공용욕실인데요. 샤워 부스가 확보가 돼 있고, 부스 안쪽에 환기창, 거울로 사용이 가능한 수납가구, 세면대, 양변기, 공용욕실 안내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좌측에 마련이 되어 있는 작은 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이게 그러면 지금 세 번째 방?
네, 그쵸. 안방과 아까 보셨던 중간방, 그다음 작은 방.
세 번째 방.
네, 이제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벽지가 모두 하얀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주는 공간이고요. 창은 아까 보셨던 방과 동일하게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남서향이고, 그럼 위쪽이 남향.
네, 그죠? 남향이에요. 네, 이쪽이 남향이에요.
아, 해는 엄청 잘 들겠어요.
해는 상당히 잘 들어오고요. 아까 개별 보일러 컨트롤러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똑같이 강마루고.
네, 맞습니다. 이제
네 번째 방?
네 번째 방. 이곳의 방은 5개나 있어요.
방이,
5개.
아, 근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없네.
아, 네. 시스템 에어컨은 2대를 제외하고는 이제 별도로 추가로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의 이제 방은 아까 보셨던 방과 다르게 살짝 노란색 계통과 파란색 계통의 투톤 컬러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바닥재는 강마루.
약간 공주님 방 컨셉 같아요.
아, 네. 공주님 방이나 아니면 왕자님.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방 좋아해요.
왕자님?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렇게 안 생겼구나.
네, 그리고 이 방 역시 이렇게 자그마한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가보세요, 중개사님. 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여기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
아, 역은 지금 저쪽에 지금 보시면은 네, 저쪽에 저 산 지금 보이시는 바로 뒤쪽에 역이 있습니다.
아, 저쪽. 요 넘어서 1.2km, 1.2km.
네, 맞습니다. 1.2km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아, 여기 마당이 이렇게 다 내려다 보이네요.
네, 그쵸.
아이들 뛰어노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에서.
네, 그쵸. 아니면은 뭐 대형견들, 저희 과장님 닮은 리트리버.
아,
<laughs> 네. 네, 이렇게 이제 네 번째 방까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다섯 번째 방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막내 방. 아, 다섯 번째 방은 크네요. 아까 이 방이, 세 번째 방이 제일 작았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세 번째 방이, 네.
이 방이 제일 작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방입니다. 바닥재나 벽지는 모두 동일하고요. 다른 점이 있다면은 바로 정면에 이 수납 공간이 지금 보셨던 방과 조금 다릅니다.
네, 딱 보니까 수납이 엄청 기대되지 않아요.
아, 네.
그쵸?
지금 제가 한번 열어봐 드리면은, 네, 이렇게.
아,
아, 그래도 이런 수납 공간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없는 거보단.
네. 그리고 이쪽 방의 전망은 상당히 뛰어납니다.
저희 집이 딱 이래요. 제가 살고 있는 데가.
아, 와.
장점이 뭔지 알아요?
장점은 공기가 좋다는 거?
그런 건 다 좋은데 단점.
단점은 이게, 아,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laughs> 이게 동물의 이 교배 시기가 오면은 상당히 시끄러워요.
그쵸? 네, 저희 집 앞에서 고라니랑 고양이 교배 시즌에 아, 정말 시끄럽습니다. 왜 이렇게 울어대는지.
아, 동물도 사랑을 하고 있는데 저도 제 사랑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다 안내해 준 거죠?
아니요, 마지막 공간이 네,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이렇게 숨겨진 공간이 따로 네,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뭐 이제 개인 창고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린 자녀는 이런 공간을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반성의 방 약간 느낌인데?
아, 그죠? 아니면은,
들어가서 크기가 가늠이 안 돼서.
아, 네. 이거 진짜 반성의 방인데요?
아,
<laughs> 아, 독방이 있다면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요? 네, 이곳은 이제 동백에 위치한 방이 5개나 되는 전원주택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아, 영상이 많이 미흡하지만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저는 이영재 플래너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과장님 다음에 뵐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